안녕하세요. 폴롤로예요. 네, 자, 오늘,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어, 어떤, 네, 이상한, 네, 차올레, 어, 네네네, 네, 차올레통이라는 회사라는데, 네, 플, 플리, 플리스 시리즈고요. 네, 어쨌든 경찰차예요. 경찰차. 네, 아무튼 경찰차고요. 스티커 있어, 스티커. 오, 네, 스티커. 오.
저는 조립하는 거 싫어하거든요.
네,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네, 조립할게요. 응? 끝인가? 네, 이렇게 돼 있어요. 피스가, 네, 좀 많, 많아요, 많아요. 아까 카메라 사고 죄송하고요. 아이고. 음, 어쨌든 이렇게 돼 있네요. 피스, 피스. 많아요. 첫 번째 방법은 이렇게 배경.
빨리!
오! 오! 아, 네, 또 죄송합니다. 네, 자꾸 이게 삼각대가 적, 적게 아니에요. 엘티디님 거를, 엘티디님 거여서, 네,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잘 안 보일 거예요. 또 쓰러질까봐, 불길해서. 네, 그리고요, 엘티디님도 구독 많이 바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어찌나 해라든지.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끼워주시고요. 그리고요, 네, 끼워주라 하네요. 그리고요, 그리고요. 네네네네. 네, 구독 바랍니다. 저도. 음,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상한 이런 블럭을, 블럭, 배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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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경.
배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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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 신발, 신발, 바지, 바지, 배, 배, 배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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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
옆에 엘티디님 계십니다. 배경.
테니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발, 신발, 바지, 바지, 신, E E E N N I S 테니스. 이 목소리는 폴로로님 목소리입니다.
뭐래? 아이고, 이거, 이거 뭐죠? 아니, 그게, 아, 여기 있네. 여기 또 스티커 붙여야 해서요. 또, 또 이렇게 하고, 아무튼 이렇게, 아이고, 또 부사진에 부실합니다. 부실해요. 추천, 적극적으로 추천 안 드립니다. 아이고, 또 부실하네. 아이고, 부실해라.
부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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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실.
네, 이렇게 되고요.
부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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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실.
경찰차 이거, 이 하는 거, 이 하는 거. 이렇게 해주시고요. 또 바퀴만 끼워주시면 완성입니다. 바퀴, 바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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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신발, 바지, 바지.
네, 아무튼 간에, 저, 아, 너무 편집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같아요.
누구 때문에?
음, 누구 때문일까요? 어! 블록이 부사졌습니다.
어?
아, 안 부사졌네요. 네, 죄송합니다. 근데요, 문제점이 바퀴가 한 개 남아요. 아, 이거 삼 인원인데, 삼 인원인데 어떻게 조립을, 설명서도 없고, 뭐 없고. 네, 스티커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붙이자. 아, 네, 여러분들, 다 죄송합니다. 삼 인원도 아니고요. 바퀴 한 개 남은 것도 아니고요. <laughs> 바로 여기 끼우는 거였네요. 네, 저가, 저 집이 아니라서 좀 양해 부탁드리겠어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요, 마인크래프트 방송도 찍을 예정인데, 네, 브이제이 준수라 치시고요. 네, 구독 좀 바라겠습니다.
유후.
유후. 배경.
역시 나의 이름은
구독해주세요, 구독. 구독 바랍니다. 네, 완성되었어요. 오, 좋네요. 됐다. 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이고, 이거 불이 다 꺼졌네. 네, 아무튼 완성이에요. 네, 이상 플러스 안녕히 계세요.